지금까지 성매매가 왜 폭력이고 착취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어떻게 성착취가 일어나는지, 왜 자꾸 이런 일은 많아지고 반복되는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최근 17 여자아이가 랜덤 채팅 앱에 들어갔을 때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주제로 사회 실험을 진행한 청소년이 있어요. 청소년을 상대로 실제로 어떤 성적 유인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려고 했대요. 그리고 청소년 성매매가 왜 위험한지, 성매매 피해가 청소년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관련 단체 활동가의 설명도 들어봤어요.
초등학교 때 한번 들어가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이제 실험 내용이랑 똑같이 나쁜 사람들이 이렇게 접근을 해와서 저에게 성매매를 요구를 하고 알선을 해주겠다고 요구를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때 경험을 아직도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그때와 별반 차이가 없을까 아니면 많이 달라졌을까를 궁금하게 여기게 돼서 그렇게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험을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저보고 조건 만남 하시나요? 도와드릴까요? 40만 원 드릴 테니까 뭐 어디로 나오세요? 라고 말이 나왔거든요. 친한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고 싶다라고 접근을 해와서 먼저 자기의 정보를 다 까요. 자기는 몇 살이고 어디 살고 그 다음에 이름 뭐고 그런 걸 다 까고 나서 이제 저한테도 너 내가 이렇게 깠으니까 너도 까자. 잘해줄게 라고 이렇게 유도를 하는 그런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사회 실험을 했고 21명한테 성적인 메시지가 왔고 21명 중에 12명은 성매매 알선 및 유도, 2명은 몸사진 전송 유도, 나머지 7명은 성희롱 등이었습니다. 두 개는 이 앱은 성인 전용 애플이니 들어오지 마세요, 미성년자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경고문을 띄워놓긴 했는데 제가 가명을 사용하고 가짜 나이를 사용하고 가짜 생일을 사용하니까 대부분 다 뚫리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제 나이 또래 청소년들이 마음만 먹으면 쉽게 조건 만남 사기나 아니면 조건 만남이라든가 성매매에 접근하고 또 피해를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10대 여성인권센터에서 사무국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권주리라고 합니다. 10대 여성인권센터는 사이버상에서 이제 성착취, 성매매 피해에 노출된 아동 청소년들을 발견하고 이제 아이들을 성착취에 이용하는 알선자, 구매자들을 신고하는 활동도 하고 있고요. 이제 상담소랑 성매매 피해 아동 청소년 지원센터, 이제 저희 기관에서 직접 지원하는 두 사업이 있는데요. 그 사업에서 이제 직접 지원, 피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성매매 불법 국가이고요. 아동 청소년이 이제 성매매를 했을 경우에 발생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어디서도 위험성이나 예방 안내를 하질 않거든요. 그 사람을 만나기까지의 과정도 있고 만나서의 과정도 있고 만나고 이후의 과정도 있는데 어디에서도 그것들에 대한 안내를 해주지 않는 거예요. 정보 제공이 전혀 없기 때문에 돈을 받는 고액 아르바이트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고, 일단은 어른들이 아동 청소년의 성을 사겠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환경이 돼야지 안전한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동 청소년이 어떻게 성매매에 이용이 되는 경로가 어떤 경로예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드리는 답변은 딱 하나예요. 모든 경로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마 아동 청소년들이 사용하고 있는 모든 플랫폼을 성인 저희들도 똑같이 사용하는데 같은 플랫폼 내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이제 착취자들, 성착취자들만 아는 거죠. 채팅 어플이 많은 경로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채팅 어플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아동 청소년들이 사용하는 어플들, 이제 고민 상담하는 어플도 있고 이제 중고거래 어플도 있고 여러 가지 어플들 많이 있잖아요. 아동 청소년들이 사용하는 어플, 그리고 SNS, 익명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이제 플랫폼들이 다 사실 경로라고 보여집니다. 지인들을 통한 알선도 있어요. 학교 선후배들이 이제 학교 폭력으로 성매매를 알선해서 이제 피해를 경험하는 일들도 있고요. 뭐 친구들이 내가 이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무서우니까 같이 가줘라고 해서 같이 나갔다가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사실 경로도 다양하고 사이버 플랫폼 같은 경우는 사실 모든 플랫폼에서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대 자체가, 환경 자체가 사이버 플랫폼을 이용하는 환경으로 변화하면서 가해 유형도 같이 맞춰서 이제 변화한 것 같아요. 근데 이 가해 유형이 변화한 이유는 어른들이 아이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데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뭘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들의 일상에 이 사람들이 들어가서 아이들한테 말을 거는 가해 행위가 이제 그 시작입니다. 채팅 어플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제 아동 청소년이 사용하는 플랫폼들에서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SNS 같은 경우도 이제 직접적인 그런 제한 이런 게 아닌 경우에는 이제 그루밍을 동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이들한테 뭐 맛있는 걸 사주거나 예쁘다고 하거나 좀 칭찬해주면 아이들이 그 유혹에 넘어가는 것 같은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루밍 범죄는 굉장히 계획되고 정교한 중범죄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아이라고 치면은 제 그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이제 강아지들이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개 계정이란 말이죠. 그러면 제 계정에 와서 저를 훑어본 사람은 제가 어떤 종류의 강아지를 키우고 이 강아지랑 언제 어떻게 산책하고 그리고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기본 정보들이 그냥 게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걸 보고 정보를 취득을 합니다. 취득한 정보로 이제 DM을 보내는 거죠. 다른 사람들한테 드러나지 않게 그 친구한테만 푸들 키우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DM을 보내면 그 아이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이 사람도 푸들을 키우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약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 상대방은 또 아동 청소년의 계정을 다 보고 말을 거는 거니까 대화가 너무 잘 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점점 더 이제 경계가 허물어지고 이 사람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런 뭔가 기본적인 친밀함과 믿음을 쌓은 다음에 사귀는 사이로 오인하게 만들거나 아니면은 너를 보고 싶다, 뭐 넌 너무 예쁘니까 네 뭐 얼굴 찍어서 보내줘봐, 아니면 네 몸을 찍어서 보내줘봐 하다가 다위하는 영상을 뭐 찍어서 보내줘봐, 이런 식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고, 중고거래 같은 경우는 뭐 입던 속옷을 뭐 판매하거라 아니면 양말을 판매해라 라는 식의 접근들도 해요. 그러면 이제 아동 청소년들이 이제 그거는 성매매라는 생각을 못 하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거래를 하겠다고 이제 얘기하면서 대화를 주고받잖아요. 근데 거래를 하려고 하면 주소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주소랑 그 사람 주소랑 개인적인 기본 정보들이 교환이 되는 거죠. 이제 판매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은 그때부터 너 이런 거 판매하는 애인 거, 너 집 주소도 알고 너에 대한 걸 아니까 이제부터 내가 시킨 대로 하지 않으면 소문을 낼 거야 라고 하면서 더 확장된 피해로 나가는 거예요. 이제 피해가 심화될 때까지도 피해를 경험하는 친구들은 이 가해자의 말을 믿게 되는 거예요. 이 가해자들은 대부분 뭐 언제까지만 내가 요구하는 걸 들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없던 일로 해줄게, 다 지워줄게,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까 친구들이 성매매 피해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정보가 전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니까 이 사람들이 약속을 지켜주기 바라는 그 마음으로 요구하는 바를 들어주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사실 저는 덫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성매매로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성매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매매로 귀결이 되는 거죠. 이제 시작은 성매매로 시작하는 게 아니어도 일단은 그 덫 때문에 내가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두기 어려운 환경들이 만들어지는데요. 실제로도 성매매 상황까지 이제 귀결이 됐을 때 그 상황 안에서도 발생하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잖아요. 상대방이 한 명일 수도 있고 현장에서 아이를 착취하는 사람이 한 명 이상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상황에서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내가 안전을 담보가 받지 못하는 거죠. 성매매 상황에서 사진 영상 촬영을 불법적으로 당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불법적으로 촬영 당한 걸 모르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헤어지고 그때부터 또 내가 그때 너를 찍어놨는데 이거를 유포할 거야, 유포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라고 하면서 또 다른 일로 이어지는 거죠. 친구들이 만약에 걱정이 된다고 하면 도울 수 있는 어른들이 있잖아요. 근데 가장 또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친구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을 모르니까 이제 익명을 기반으로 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익명을 기반으로 한 고민 상담 어플, 익명을 기반으로 한 데다 얘기를 많이 해요. 놀랍게도 또 이렇게 고민을 들어주는 사람들이 착취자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저희가 항상 저희 기관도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한테 얘기를 해. 우리랑 얘기를 하면 당연히 비밀 보장도 되고 그 고민에 대해서 대화도 될 것이고 안전하니까 우리 기관이랑 얘기를 하는 게 어떠세요? 라고 이제 고민이 있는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하고, 고민 상담 어플이나 아니면 채팅 어플 내에서 저희가 저희 기관을 홍보하는 이유도 그런 이유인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나중에 피해 아동 청소년들을 만났을 때 대화 내용을 보면은 제가 봐도 너무 아이들의 고민을 잘 들어주고 아이들한테 의지가 되고 격려가 되고 지지를 해줘요. 근데 그 역할은 사실 건강한 어른들의 몫인 거잖아요. 근데 착취자들은 대기하고 있어요. 거기서 정서적으로 취약한 청소년들을 타겟을 하면 그 목적을 훨씬 더 빨리 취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타겟화 해갖고 그 친구들한테 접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꼭 공인된 전문기관과 상담을 하라고 저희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성매매 피해 아동 청소년들 자발이던 강제던 어떤 이유로 상관없이 성매매 피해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법적으로 모두 보호받게 법이 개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2020년 11월 20일부터 지금 개정된 아첨법이 시행 중에 있고요. 개정된 법에 근거해서 전국의 성매매 피해 아동 청소년 지원센터들이 17개소가 개소가 되었어요. 가까운 곳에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되고요. 어딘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저희 기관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가까운 지역에 도움받을 수 있는 기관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